음색 조합 폭발해 듀엣곡 내달란 요청 쏟아지는 헨리X수현 이백 퍼센트. 인사이트 윤혜경 기자. 음악 천재랑 청아한 음색 깡패 듀엣곡 내주라 줘. 음악 천재 수식어가 늘 따라붙는 헨리와 음색 깡패 수현이 꿀케미를 자랑했다. 지난 팔 일 방송된 제이티비씨 비긴 어게인에서는 포르투갈에서 마지막 버스킹을 하는 하림, 박정현, 헨리, 수현의 모습이 그려졌다. 이날 방송에서 수현은 악동 뮤지션의 대표곡이라 할 수 있는 이백 퍼센트를 선곡했다. 이백 퍼센트는 수현의 친오빠인 찬혁과의 화음이 두드러지는 곡으로 헨리가 군복무 중인 찬혁의 빈자리를 대체했다. 청아한 수현의 음색과 헨리의 부드러운 목소리는 굉장히 잘 어울렸다. 특히 킬링 파트라고 할 수 있는 후렴구에 합쳐지는 두 사람의 하모니는 역대급이라는 평이 나오고 있다. 뿐만 아니라 이들은 헨리의 자작곡인 몬스터도 함께 불렀다. 듣기만 해도 평안해지는 것 같은 하림의 아코디언 반주를 시작으로 헨리가 조심스럽게 첫 소절을 내뱉었다. 그리고 초중반부 수현이 여기에 화음을 쌓으면서 노래를 함께 부르기 시작했다. 특히 노래가 후반으로 갈수록 두 사람의 화음과 감정까지 절정으로 치닫았다. 해당 방송분을 본 시청자들은 헨리와 수현의 음색 조합이 너무 좋다. 두 사람 듀엣곡 플리즈, 과즙 터지는 목소리와 꿀 떨어지는 목소리가 만났다 등 헨리와 수현의 듀엣 앨범을 원한다는 반응을 보였다. 듀엣곡을 내달라는 요청이 빗발치고 있는 수현과 헨리의 음색 조합은 직접 영상으로 만나보자.